안녕하세요, 철수입니다. 오늘도 여김없이 차에서 인사드립니다.
철쓰카티비.
디퍼렌셜 오일을 교환했죠. 속칭 데후라고 하는 그 디퍼렌셜 안에 들어가는 오일을 교환하는데, 후륜 베이스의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후륜, 후륜의 디퍼렌셜 오일을 교환하고, 그리고 전륜으로도 그 구동력이 가기 때문에 어, 전륜 디퍼렌셜 오일도 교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트랜스퍼도 있고.
저는, 아, 이것도 같이 가야 돼요? 트랜스퍼도?
뭐 좀 더 타도 되는 트랜스퍼.
그러면 앞에도 있고 가운데도 있고 뒤에도 있고.
세 군데 있고 미션 오일, 엔진 오일. 얘는 사륜이니까 사륜 분배기 하나, 앞에 거 하나, 두 개 추가된 거.
야, 먼저 후륜만 일단 교환하고요. 음, 신기하게 들어간다.
네? 엔진 오일 넣으면 훨씬 쉬워.
교환하면서 타이어 상태도 보고 타이어도 하고, 아, 시간이 많이 남았네요. 일단 이만 킬로미터 타고 전륜에 디퍼렌, 디퍼렌셜 오일을 교환할까 합니다. 교환 오일은 그 모, 모듈 오일을 교환했어요. 옛날에 땡쿱에도 그렇게 교환했는데, 어, 지금 교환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잘 그냥 뭐 소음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아마 명절 끝나고 올라갈 텐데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